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브리핑 해주세요.
뭐 어제 잘 잤어요. 여기 성당에 얼추 잡아도 한 이백 명은 넘는 것 같은데요. 이 층 침대인데 밤 여덟 시에 잠자리 들기 시작해서 바로 그냥 거의 잠들어서요. 저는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났고요.
오늘 론세스바예스에서 수비리까지 약 이십일 킬로미터 걸어갈 예정인데 오늘 날씨가 어제에 이어서 계속 안개비, 그리고 저희들 신발은 이미 푹 젖어서 하나도 마르지 않는 상태라서 다시 젖은 신발 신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이십일. 예. 음. 걸. 복, 출발하겠습니다.
Buen camino.
까미노. 아니, 모자를 안 썼다.
자꾸 벗겨져.
아니, 모자를 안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정각.
롱세스바예스에서 수비리까지 가는 길. 지금 저희가 어저께 묵었던 알베르게에 나왔고요.
예.
아, 비는 안 오는데 안개가 자욱해요.
아니, 이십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한 시간에, 아니다, 아니, 사 킬로미터 잡으면, 어, 다섯 시간? 근데 우리 중간에 쉬고 하면 저는 일곱 시간 잡겠습니다.
그래서 일곱 시간이면 두 시?
그렇죠. 두 시 도착.
어, 어제 숙소에 예약을 했는데 숙소에서 세 시 전에만 와달라고 했어요.
아홉 시, 열 시네. 음,
여기도 뭔가 유적지의 냄새가 나는데, 네, 영상만 담고 통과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통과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길 건너서 가야 됩니다.
예. 안개바다입니다.
자, 여기 길 건너 가볼게요. 많이 보셨던 풍경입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칠백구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저희 한 삼십 분 걸어 내려왔더니 안개가 싹 거짓말처럼 걷혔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마을은 부르게테.
부르겠.
헤밍웨이가 머물렀던 마을로 알려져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붕이랑 벽 색깔이랑 예뻐요. 예쁜 마을입니다. 어, 방금 마켓을 지나왔는데 아직 문을 열지 않았고요. 지금 바르도 하나 있었는데 역시 문을 열지 않았고요. 너무 일찍 왔나 봐요. 조금 더 마을 안에 들어가면 이 문을 연 바르가 있을 것 같아요.
유월 십육일이죠?
네.
월요일.
이 마을 지나가면 또 바로 또 마-, 다음 마을이 나와요. 아까 영상 첫 인사할 때 빵을 몇 개 먹었는데 지금 처음 나오는 바르에서 따뜻한 차 한 잔씩 마시면서 다시 영상 켤게요.
오래 있었네, 여기에.
부르게테 마을의 입구에 헤밍웨이가 머물렀던 기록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이 숙소네, 바로 이 집이네. 호스탈 부르게테.
음,
여기서 머물면서 집필 활동을 했었나 봐요. 리츠 부르게테 마을. 폐허도 예뻐.
음. 아, 현금 인출기?
어?
현금 인출.
에이티엠기.
어, 산탄더.
여기 좀 수수료 비싸다 그랬어.
음, 음,
여기서 뽑으면 안 돼. 그때 뭐 겨울 아침이었잖아.
음, 음,
<laughs> 무슨 개울이 있었잖아.
음,
말도 많고 소도 많고.
음. 그니까, 여기 가다 보면, 그니까, 이쪽에 있었어.
동물의 왕국이야 오늘. 응. 응, 응.
말하고 소 있었어.
맞아. 방금 강아지도 한 명 만났고, 여기 지금 소떼, 말떼, 소랑 말이랑 같이 그냥 풀어져 있고, 넓은 목장, 저기도 말.
음. 소똥 냄새, 말똥 냄새 많이 납니다.
우리 지난번 걸을 때도 느꼈지만 여기는 진짜 동물의 천국.
음. 청구.
음, 너무 부러웠던 부르게테 마을 벗어나면서 목장을 지나갑니다.
있습니다. 음.
좋아, 좋아.
와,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좋아져.
날이 진짜 날이 너무 좋아.
음.
어, 저 구름이 다 걷히고 있어.
음.
파란 하늘이 나오고 있어.
음. 여덟 시 십오 분입니다.
여기 이제 숲길이고요. 방금 전에 헤어진 한국에서 온 두 친구, 젊은 친구들이랑 잠깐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저께 사실은 그 저녁 식사도 같이 같은 테이블에서 했던 친구들이에요.
음.
젊은 친구들이 어, 랑 대화하니까 참 즐겁네요.
음. 둘이 참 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사실은, 사실은 정말, 어, 약간 연상연하라고 하는데, 예, 나이 차이가 많이, 어, 나더라도 잘 됐으면 좋겠다. 어울리지 않아?
음.
어, 잘 어울리는 친구.
둘이 계속 같이 다니네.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살짝 뒤로 빠져줬습니다.
음, 잘했습니다.
둘이 좋은 시간 <laughs> 가지시라고. <laughs> 우리 아, 아들, 딸 같아서.
그렇게 나이 차이 많이 안 나 보이던데.
내 말이 친구들은, 어, 잘 지낼 것 같아요.
음.
음. 저렇게 지금 예쁜 언덕이 나왔다.
음.
잠깐 깔딱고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마을이 에스피날 마을인데 마을도 예쁜데 마을에 가는 길도 예뻐요.
음.
이렇게 에스피날 두 번째 마을이에요.
에스피날? 에스피날. 마, 마을 이름 예쁘네. 저기,
네, 마을 이름도 예쁘고 마을도 예쁘고 마을 뒤에 있는 저 산도 예쁘고 아직까지는 해발고도 팔백입니다.
음, 음,
뒤에는 마을 예쁘게. 네, 좋아요. 바로 이게 뭘까? 물레방아도 아닌데 어, 물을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음,
자, 이 마을이 에스피날 마을이고요. 딱 봐도 예쁘죠.
에스피날.
이 앞에 있는 교회도 유명하다 그랬어.
아, 그래?
어, 철탑이, 철탑 아니고 저 지붕이.
음,
알고 보면 다 멋진데 우리가 이 모든 정보를 다 알 수가 없어.
음,
아, 어쩜 이렇게 이 집하고 이 창하고 이 제라늄 화분이 잘 어울릴까. 이 초록 창, 창문도 예쁘고 저 나무 창을 닫으니까 밤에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암막 커튼이잖아.
음, 음, 음,
참 잘 잤어 어저께. 그래서 어저께 진짜 너무 잘 자서 지금 아침 컨디션 최고입니다. 최고.
음,
저는 이상하게 이 산티아고 길만 들어오면 아픈 데가 다 나아요. 하나도 안 아파.
음.
어디 아픈 데가 없어. 아마 저 교회를 지나서 오른쪽으로 돌면 맛있는 빵집이 나올 거예요. 기억하기로. 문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오늘 처음 만나는 깔딱고개 아닌가? 아까도 언덕 있었지? 어저께에 비하면 뭐. 날이 일단 풀렸고요. 지금 보시면 앞에 청년들은 어, 젊음이 좋아. 반팔이에요.
반팔에?
근데 여기 올라가고 나면 저도 아마 더워서 벗어야 되지 않을까.
음,
풀벌레는 지금 바람막이는 하나 벗었고요. 저희 아까 방금 구운 바게트빵 하나 사가지고 먹다가 가방에 찔러놓고, 어우, 마을 주민들 참새방앗간인가 봐.
맞아.
다 줄을 서서 빵을 하나씩 사가세요. 많이도 안 사가, 딱 하나씩만 사가셔.
딱 하루에 먹을 것만.
음, 왜냐면 내일이면 또 더 맛있는 빵이 나올 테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라면이 있듯이 이분들한테는 이 바게트가 최소한의 생존을 위한 식량인 것 같아요. 올라. 우리 해방이 눈동자가 송아지 눈동자인데 너네 정말 행복해 보인다. 해방이처럼 딴 데 보고 있어. 아까 그 에스피날 마을에서 빵과 카페 콘레체를 먹고 출발을 했으니 망정이지 아무것도 안 먹었으면 기운 딸렸을 거예요.
아주 힘들었을 겁니다.
꼭 먹고 오세요. 그래서 숲하다를 통과했고 방금 이렇게 넓은 대초원이 나타납니다.
어, 예.
우리 십 년 전에 걸을 때도 여보 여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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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워했었어. 이런 풍경이 흔치 않잖아.
높이가 구백이십이 미터야.
아, 진짜?
어.
여전히 높아요. 아, 날씨가 정말 예술이에요.
어제 비 오고 나서 아주 맑.
어, 이게 초여름 날씨인가? 늦봄, 늦봄?
음,
마치 진짜 상쾌해서 가을 같아. 여기는 습하지가 않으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늦여름, 초가을 날씨.
음.
아, 진짜 잘 왔다.
아주 잘 왔다.
오늘은 이렇게 계속 내리막길인가 봐요. 그래서 아마 고도를 조금씩 조금씩 낮추는 것 같아요. 이런 문들이 중간중간 나오는데 이거는 말이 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문이 되는데, 이렇게 깔려있는 바닥에 포장된 길인데 어느 책자에서 봤는데 여기 동네 주민들은 이, 이 길을, 포장된 길을 되게 자랑스러워 한대요.
이거 반영구적일 것 같아.
이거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집 지을 때도 주차장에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어, 음, 음,
어. 이게 아마 차도 무게를 견딜, 차의 무게도 견딜걸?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사실은 발이 아픈 순례자들이 이 딱딱한 바닥을 짚으면 발이 너무 아파요.
불편하다.
<laughs> 저기 누가 욕조 하나 버렸어. 와, 어디에나 이런 사람이 있네.
아, 혹시 버린 게 아니라 그 말, 어, 물통 아닐까?
물? 말 구유?
어, 물통 같은데?
근데 그렇게 치기엔 너무 시커먼 물이 들어있는데?
지금 안 쓰는 거겠지. 어.
야, 이거 정말 제주도 아니에요?
곶자왈 아닙니다. <laughs>
<laughs> 이야, 나무 색깔도 예쁘고 이 계절이 참 좋네.
자연스럽다. 음, 음,
여기가 지금 사실은 유월이 아주 극성수기는 아니래. 오월이 성수기고 지금 성수기가 한풀 꺾인 거야.
아, 어.
꺾인 건데, 근데 오늘 날씨는 정말 예술입니다.
그러니까 더울 거라고 사람들이 그랬었는데 적당히 덥네.
어, 와. 사실 아침엔 추웠고 지금은 해가 오히려 반가울 정도로 날씨가 좋고 바람도 선선하고.
음. 이 신발이 자연스럽게 마르고 있습니다.
<laughs> 어, 빨리 도착해서 신발 말리고 싶어요.
쭉 들었었는데.
자, 이 제주도 아닙니다. <laughs> 어, 야, 우리 제주 올레길에서 자주 보던 숲터널.
제주도 같은데요? 여기,
세상에. 어쩜. 아니, 지금, 네, 또 시작했어.
여기 한번 돌아봐 주세요.
아, 사진 귀신 나왔어요.
입니다.
<laughs> 진짜 여기 오기 잘했다.
잘했다.
아,
마음이 확 트인다.
우리 제주, 제주에서 있었던 모든 바쁘고 힘든 일들이 여기 이틀차 걸었는데 하나도 기억이 나질 않아.
기억이 안 난다.
<laughs> 다 잊혀졌어요. 아, 정말 자연 치유가 된다.
자연 치유가 됐다.
어, 스트레스 제로.
스트레스 빵이다.
아. 지금 방금 우리 앞에 가는 프랑스에서 온 친구랑 이태리에서 온 친구랑 짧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로는 십 분 정도가 <laughs> 최대치다. <laughs> 그래서 어떤 얘기를 나눴냐면 파리에 갔는데 화장실이 너무 없다. 너무 비싸다. 화장실을 돈을 내고 써야 되는데 그마저도 너무 없다. 그리고 그렇지만 예쁘다. 그리고 파리 사람들이 되게 행복해 보였다.
얼굴이 환하다.
어, 했는데 인정하지 않더라고요.
어.
<laughs> 일부만 어, 일부만 그렇다라고 저 친구가 얘기해줬고, 이태리에서 온 친구는 그 밀라노 외곽에, 어, 사는 친구인데, 어, 뭐, 베네치아 예쁘다.
파리 지하철 가봤냐?
그리고, 아, 한국에 온다.
시월 달에.
어, 한국에, 어, 생각만 하고 있다.
표는 안 끊었고, 일부는
아, 그래서 꼭 제주에도 오셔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즐거운 하루다. 오늘 진짜 행복하다. 근데 무릎 조심해.
그래도 계단 아니 괜찮을 것 같아.
어, 아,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잘 걷겠습니다.
가보자. 저분 위로 올라가실까?
거기로 올라가야 돼.
와, 다양한 방식으로 순례를 하고 계세요. 저 구루마를 끌고, 저게 더 안 힘들까? 배낭을 매는 것보다?
그 돌이 있으면 힘들겠지.
어, 이 길에서 이 다리가 좀 상징적이어서 카메라를 들어봤습니다. 자루 동산 보고 있나? 우리 여기서 그때 강아지랑 같이 먹고 갔는데, 아니, 이 닭, 닭장으로 <laughs> 개조를 했네, 카페 앞에.
그러네.
여기가 커피가 맛있었던 기억. 여기서 우리 강아지랑 같이 여기 같이 앉아 있었는데.
까미노. 아, 강아지가 여기 있네.
아, 진짜?
어, 아까 그 아이. 딱 쉬고 있네.
올라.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와, 젖은 신발 안에 새 양말만 갈아 신어도 다 뽀송뽀송하다.
음. 아, 진짜?
어, 생과일 주스로 오렌지 주스 마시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음.
와, 이거 자체가 무슨 그림, 그림 그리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지금 안 타는 것 같지? 음.
자, 저 앞에 있는 집도 예쁘다.
어우, 그림 같다.
이제 한참 올라갔다가 이런 칼바위야.
음. 음. 음.
응. 더 내려올 때 조심해야 돼.
음.
네. 지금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는데 벌써 뜨거워진다.
어, 점점 뜨거워진다. 반갑다. 신발이 말라간다. <laughs> 이렇게 마른다.
그러니까, 어, 어디 그냥 밑에겠지 뭐.
어, 어디? 어, 저 산길로 가는 거야.
갈림길인데 표시 없으면 큰 길이겠지 뭐.
음, 음,
지금 사람들이 처음에 출발할 땐 동시에 요이 땅 했는데 이 길에 다 흩뿌려져 가지고
음. 워낙 길이 기니까 떨어지고 간다.
어, 사람이 앞뒤로 한 명도 없다. 지금 한 어,
근데 근데 찻집도 많아서 이제 쉬면서 길 벌어지고 또, 음, 늘어지고.
어, 어. 이게 올레길과 다른 점이야.
맞네.
중간중간 딱 한 시간 단위로 어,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
음. 그러니까 자기 호흡에 맞게 어, 쉬고.
음, 음,
아까 우리 쉬었던 데는 사람 많이 안 쉬었어.
음.
쭉 지나갔어.
어, 어,
사실은 나도 당연히 지나갔을 뻔했어. 근데 쉬, 쉬, 쉬고 오렌지 즙 먹으니까 좋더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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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운이 쫙 나네.
이제 아마도 지금 마을이 마지막 마을이고 그 다음이 수비리야.
음, 아,
그러니까 근데 이 마을에 뭔가 휴식 시설은 없는 것 같고 있어도 그냥 통과할게.
아,
아직까지는 바스크 지방이고 나바라 주.
음, 음.
여기 주 이름이 나바라예요. 나바라 주.
나바라, 여기가 나바라.
음,
나바라 주, 너바라 아닙니다.
자, 수비리까지 가는 길. 여긴 조금 정비된 마을이네.
음, 깨끗하다.
어, 어. 이게 왜냐면 수비리도 공업단지가 큰 게 있거든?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머물 수도 있고 약간 조금 도시 냄새가 나네. 아까까진 시골이었는데.
음. 장미 한번 찍어주세요.
아, 예쁘다.
스페인 장미 예쁩니다.
저 뒤에 있는 마을도 예쁘고
저 같이 한번 담아주세요.
이 앞에 있는 장미.
장미랑.
아, 진짜 꽃돌이 풀벌레.
예, 네, 됐습니다.
네, 찍었습니다.
예.
이제 아까 마지막 마을 지났고요. 이제는 수비리까지 쭉 산길 플러스 내리막길
앞으로 한 시간 반쯤 걸으면 됩니까?
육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지금 열한 시 사십 분.
아, 그러면은 한 시 도착 예정합니다.
한 시.
예상이 맞았나?
예상은 나는 두 시로 생각했어.
두.
넓, 여유 있게.
아, 어, 체크인하고 점심 먹을까?
한 시 반에 도착하겠습니다. 예.
아니면은 점심 건너뛸까?
건너뜁시다.
아, 빵 먹고, 빵이랑 물을 먹고, 어, 씻고, 빨래하고, 숙소에서 퍼져 있다가 저녁을 일찍 먹고 자는 걸로 합시다.
있는 바게트를 먹읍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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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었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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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좀 읽겠습니다, 오늘은.
아, 근데 오늘 책 좀 읽읍시다. 오늘은 저기 핸드폰을 켜지 않는 걸로.
아, 핸드폰은 저는 키겠습니다.
왜요?
아, 그냥, 아니, 짧게.
책을 읽겠다면서요. 동시에 두 가지가 가능한가?
아니, 그게 하루 지나버리니까 내가 봐야 될 카카오톡이 한 삼백 개가 쌓이는 거예요.
아, 그거 꼭 봐야 되는 거예요?
어, 봐야 됩니다.
안 보면 뭐 생명에 지장이 있나?
아, 지금
어, 전 세계가 전쟁 중이에요?
전쟁 중이에요.
음.
이스라엘이 이란 폭격했어요.
참, 참.
미사일. 아,
아니, 신을 믿는 나라들이 왜 이러는 거야?
아, 그 얘기 나온다니까? 지금 세상이 평화로운 게 신을 안 믿는 나라들이 있을 때 평화롭다는 거야.
응. 아, 아니, 이 길에 좋은 게 뭐냐면 세상 만사 이 길에 들어서면 너무 지극히 단순해지고 너무 어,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어버려.
맞습니다.
아, 도대체 왜들 이렇게 욕심과 번뇌가 가득한 세상.
그러니까 어차피 밥 먹고, 응?
음, 맞아. 네.
단순한 삶입니다.
어, 이 길이 평화다.
평화가 따로 없습니다. 마음을 내려놓는 게 평화입니다.
맞습니다.
걸으십시오. 세계 지도자들이여, 까미노 길을 걸어라.
<laughs> Hola.
Hola.
Buen camino.
Camino bien.
빨간 부에는 뭐야? 속지 마세요, 여러분. 북한산 아닙니다. <laughs> 산티아고 길입니다. 아, 여기 북한산 우이동 코스야. 완전히 정말 예쁘다.
진달, 진달래 능선 나올 거야.
어, 맞아, 맞아. 약간 이 바위 느낌도 그래.
음.
여기가 바위산이에요, 바위산. 그래서 지금 돌들이 많아요, 길마다. 진짜.
여기 어제 비 많이 왔는가 봐.
어.
질퍽해.
여보, 이 신발 미끄럽다.
큰 조심해.
조금 올라가다가 계속되는 내리막을
오, 열두 시 정각.
어, 내려와야 끝날 것 같습니다. 자, 화장실, 샤워실, 남녀 상관없이?
이게, 음. 음.
어, 엄청 깨끗해. 여기 명성이 그냥 있는 게 아니구나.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지금 다들 물놀이하고 있고 한낮입니다. 구멍가게가 하나 있는데 뭐 찬거리 좀 사러 가는 길입니다. 아, 딱히 뭐 먹을 게 없고 다 고기 요리여가지고 저희가 어제 생선 요리는 어저께 사 먹었고 오늘 또 생선 요리 먹자니 좀 마땅치가 않아서 장 좀 봐올까 생각 중이에요. 라면 스프가 있으니까 뭐 그걸 넣고 해 먹을 수 있는 걸 좀.
어, 그렇죠.
수비리 최고의 맛집 발렌틴, 여기 그릴구이 맛집을 지나서 여기가 정육점 겸 식료품점입니다. 자, 한번 사볼까요? 음, 제로 맥주는 하나도 없는 거야, 정말?
응?
제로 맥주?
그치?
찾아봐봐. 제로 맥주, 에스테야. 제로 맥주 좀 먹고 싶다. 피자? 렌즈 돌려서 맛이 나올까?
응, 맛이 나.
사 유로? 사 유로짜리 피자를 좀 먹어볼까? 어, 이런, 이런 반찬류 하나 사서 여기 고추 조림 같은 게 이런 거. 이거 지금 우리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는 양만.
오, 안 맵지?
아, 이거 맵지도 않은데 이 밑에 거? 못 먹어? 아, 먹을 수 있는 정도 양을 있으면 사면 좋은데. 음, 그래도 이게 반찬으로 쓰기에는 올리브나 이런 게 맛있는데. 음, 피클도 없고. 음, 한번 장을 봐서 가볼게요. 저희가 장 봐온 거, 장 봐온 거 설명해 드릴게요.
음,
사과 두 개, 복숭아, 납작복숭아 두 개, 물 큰 거 하나, 그리고 내일 걸어가면서 먹을 쿠키 하나, 사 점 육오.
음, 음, 생각이네. 음, 음,
이게 한, 그럼 한 팔, 칠, 팔천 원?
음,
제일 비싼 거.
음,
그리고, 어, 오늘 먹으려고 꺼내놓은 거, 올리브.
음,
그리고 이게 무슨, 어, 라면에다가 진라면 스프를 넣었고요.
음, 음,
암스테르담 무알콜 맥주 두 개, 지금 그리고 오븐에서 구워지고 있는 피자까지.
음,
이 모든 게 얼마?
이십이 유로 만 원.
맞아. 만 원이 육 유로인가 그래. 음, 삼만 오천 원.
어, 음,
꽤 되네. 근데 우리가 만약에 밥을 사 먹었으면 이십팔 유로야.
음, 그렇지.
십사 유로짜리 햄버거를 먹을까 하다가 이걸로 했고, 내일 아침, 음, 까지 행동식까지 이 점 오 끼라는 거.
음, 음, 한국식까지니까.
어, 이십이 유로 어치 사다가 먹겠습니다.
음,
지금 라면이 너무 기대돼요. 음, 잘 맛있게 드시오.
음.